영수학원 친구들 안녕, 탐새입니다. 오늘의 영어 문장을 가지고 해석 방법을 공부해보자. 자, astronomers, astronomers, 얘가 주어다. 자, 천문학자들은, 천문학자들은 are scholars. 자, are scholars, scholar들이다. 자, scholar 하면 학자. 자, 여기는 are가 비동사, 어, 비동사고, scholars 하면 얘가 주격 보어가 된다. 자, scholar들이다. 자, scholar들은 학문을 연구한 학자를 이야기한다. 그러면 천문학자들은 어, 학자들이다. 자, who. 자, 주격 관계 대명사를 썼다. 자, scholars 학자가 누군지를 설명해 줄 거다. 자, 학자인데 어떤 학자냐? 그럼 focus 집중을 하는 학자다. 집중하는 학자. 자, on 어디에 집중하느냐면 studying 연구에 집중을 하는, 연구하는 것에 어, 집중을 하는 학자다. 자, 뭘 연구하느냐면 stars 별, 그리고 comets 혜성, 혜성 and planet 행성. 자, 여기의 연구야. 여기 연구야. 자, 그러면 집 어, 정리를 한번 해보자. 천문학자들은 학자다. 자, 집중을 하는 학자다. 어, 연구하는 것에 집중을 하는 학자다. 어, 별, 그리고 어, 혜성, 그리고 어, 행성에 대한 연구. 자, 오늘은 여기까지.